임오군란 보시면 배경. 자, 정부는 1년에 개화정책하고 있는 거야. 통지기만 설치하고 시찰단 파견하고 일본 가고 청나라 가고 그리고 뭐 있어? 군대 땅 손대서. 솔직히 만영은 아니야. 딱 군대. 보스의 반발이 있었지. 일련의 개화정의 반발. 그치? 아, 뭔가 정부가 개화한다. 그리고 도시 빈민의 삶도 어려웠어. 왜? 개항 이후에 일본은 뭐 사가? 쌀 사가이? 또 오해하면 안 돼. 지금 전면적이야, 제한적이야? 제한적이야. 아직은 거리주먹이야. 내지가 뚫린 적이 없단 말이야. 하지만 쌀이 사가니까 쌀이 부족해지면 쌀은 가격 탄력성이 아주 세. 좀만 부족해도 어째? 가격 미친 듯 뛰어. 다른 거 상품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거지. 쌀은 좀만 부족해도 굶는 애가 나온 거야. 굶으면 죽는 거야. 그래서 가격 탄력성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도시 빈민들 삶이 물가 튀니까 죽을 것 같고요. 이미 불만이 끌어올랐다. 99군데 열받았죠? 5개를 둘로 줄여놓고 급료도 안 나가고 신식군대만 이뻐하고 그잖아. 모든 정책 별균이 집중화되고 빡 돌지. 13달 밀렸다니까. 그러다가 나왔다니까 한 달치가. <laughs> 근데 반이 뭐야? <laughs> 진짜 모래더라니까. 빡 돌죠. 그걸 담당했던 사람이 누군지 알아? 민겸호야. 민씨척족들이 어지간했어. 이게 민겸호면 잘 모르죠? 민겸호 누구냐? 느낌이 안 오잖아. 민겸호의 아들은 굉장히 유명해요. 그러니까 민겸호는 뭐야? 민씨 일족으로 탐관오리한 이야기지. 아들이 누굴까요? 반전이 있어요. 아들은 우국지사의 대명사예요.
민영.
맞아. 민용환이야.
민영.
민용환이야. 민겸호의 아들이야. 아버지 민용환을 연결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지. 아무튼 아버지 해준 게 바로 <laughs> 임오군란이야. 자, 누가 일어났겠어? 99대 일어난 거야. 분노했죠. 민실족 다 죽여보고 싶었지. 그리고 더 나가서 어째? 일본 공사관 공격한 거야. 실제로. 아니, 왜냐면 우리 그 별기군 조련한 게 뭔데? 일본 교관이야. 가 죽여본 거야. 아, 근데 오해하지 마. 일본 공사관은 우리가 불지른 거 아니야. 지들이 불지르고 도망간 거야. <laughs> 공격받으니까 살라고 도망갔는데 지가 불지르고 갔어요. 99도 공격했지. 여기에 누가 가세했겠어? 지금 열받은 사람들이? 보이잖아. 도시 빈민도 보이지. 삶이. 그럼 너무 힘들다. 생활 고통이 장난 아니라니까. 그래서 이들도 가담한 거야. 이제 수습이 안 되는 거야. 이때 민씨도 어째? 도망쳤어.
처음에 궁녀복장하고 그때 홍계훈이라는 사람이 도와줘서 도망갈 친 거야. 쫙 어디 충주까지 도망갈 거야. 자기 친척집에 도망갈 거야. 그리고 거기 숨어서 어째 동태를 살필 거야. 그때 이제 그 서울의 사정을 알려준 유명한 인물이 누구냐면 이용익이라고. 이쯤에 이 사람 한번 이름을 듣고 가는 거야. 민씨가 저 충주가 도망갈 때 그 피신을 도왔던 인물은 유명 홍계훈이라는 사람이 있고, 홍계훈 잘 모르지? 나중에 한번 더 봐. 이 사람이 이제 이때부터 민씨 주변에서 크게 쓰임을 받아서 나중에 민씨 죽음과도 같이 가. 나중에 을미사변 민씨가 시해될 때 마지막에 그 옆을 지켰던 사람이야. 홍계훈이라고. 하지만 홍계훈은 나중에 동학농민운동 과정에서 보기도 해. 전봉준한테 완빵을 깨졌던 <laughs> 홍계훈이 몇 번 나올 테니까 그리 썩 중요한 인물 시험에 이름은 나올 수 있는 사람은 아닌데 한번 듣고 가고. 그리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 이때 등용된 사람은 이용익이야. 그 민씨가 이제 충주에 숨어 사니까 서울 사정을 진짜 관심 있게 보고 싶을 거 아니야. 걸리면 죽잖아. 분노가 이 99년 다 죽이려고 생각, 민씨 걸리면 죽이려고 했다니까. 도망쳤다니까. 서울의 사정을 물어다 줘야 할 거 아니야. 자기 생존 사실도 알려하고 몰래. 그 담당했던 게 이용익. 충주인데 어떻게 그걸 했느냐? 어? 그 사람은 유명한 일화가 있죠. 유명한 일화가. 누가 물었어요? 여기 서울부터 전주까지 가려면 얼마만 가? 하고 물어봤어요. 이용희한테. 이용희 답이 뭐였을 것 같아? 반나절. 서울부터 전주까지 걸어가는데 반나절.
왜 그거밖에 안, 왜 그거밖에 안,
어? 미친 듯 빨랐다. 전설 속의 기록.
딴 게
여기서 전주까지 거리가 보통 적게 잡아서 210에서 240km 정도 되는 거야.
자전거.
말도 안 되는 걸음을 걸었거든. 이용이.
어,
반나절. 진짜 딱 한마디. 반나절. 그 실제 일부 사람들 말에 따르면 진짜 그 체크도 해봤대. 근데 반나절 끊더래. 이걸 믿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 전설의 보부상 출신이야.
아,
이용이. 원래 보부상인데, 근데 보부상도 말이 안 되지. 어떻게 서울부터 전주를 반나절에 끌어, 이씨. 무슨 전국을 일일 생각 끌어 그거? 그게 이용이. 왜 이용이 이때부터 이제 소위 말한 이 정부와 왕실과 관계를 맺으면서 나중에 고종이 정치 전면에 나섰을 때 아주 크게 쓰임받는 사람이 이용익이야. 아, 이용익이 아니다. 거의 갑자기 미스터 선샤인을 꺼내면 안 되지. 딱 이용익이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 거기 선샤인 보면. 그 양반 그 배우 이름을 내가 몰라서 아무튼 딱 붙는 사람이 있거든. 고종 옆에서. 아무튼 그래서 이 민씨에게 소식을 전해주네. 이게 민씨 도망갔고요. 민씨는 안 보이지? 밖에 소문은 뭐야? 민씨가 이 난 중에 죽었다는 소문이 파다했어요. 고종은 이제 누굴 끌어들이겠어? 이게 난을 수습해야 하잖아. 누구? 그래서 대원군을 끌어들인 거야. 대원군이 정계에 물러난 지 지금 몇 년 지났지? 거의 10년 지난 거야. 맞아. 딱 10년 지났어. 수습해보라고. 그럼 대원군은 어째? 이 군란을 수습해야 하잖아. 군인들의 불만 잠재워야겠지. 그럼 지금까지 했던 뭐? 개화정 뒤집어 엎어야겠지. 근데 지금까지 해놓은 게 있어 없어? 별로 없잖아. 뒤에 기기청, 전환국, 박문국, 우정국, 동락 그 뒤에서 해준 거라며. 지금까지 해놓은 거 뭐밖에 없다고? 군대. 군대. 그치? 그걸 했던 총괄했던 기구 이름 뭐? 그 총괄했던 기구 이름 뭐? 통리, 기무, 아문. 한 게 이거밖에 없는 거야. 통리 한번 때려붓고 해놓은 게 없으니까 뒤집을 것도 없는 거야. 때려붓고 별기, 아, 오타도 있네. 미안해, 민망하게. 별기군. 아, 에? 그리고 오군영 부활, 다시 부활한 거야. 5개, 2개를 줄인 거야. 다시 돌려놓은 거야. 복고정책. 이해되지? 자, 이 상황. 그러니까 흥선 세상이 온 줄 알았어. 이걸 누가 수습이 될까? 조선 정부는 어떻게든 99년대 지나고 싶지. 이때 해서는 안 되는 짓을 한 거야. 결국 얘도 하고 싶은 거야. 왜? 지금 조선 내에서 자기 영향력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 조일 수호조교 이후에. 어떻게든 숟가락 놓고 싶은 것 같아. 특히 이 과정에 미국과 수교를 준비한 움직임 속에 있었거든. 응? 미국과 조선과 미국 수교 과정 속에서 미국의 반응이 되게 쎄했잖아. 조선이 정말 청의 속방이면 우리가 왜 조선과 수교하냐, 이씨. 그 조선도 어째? 청나라 관계를 정리하겠다는 움직임이 있었던 거야. 청도 개입이 들어오고 싶은 거야. 그리고 정부도 뭐? 99년대 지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청을 끌어들여. 청도 들어오고 싶고. 그래서 청이 들어와. 군대를 파견하지. 그리고 실제 진압해요. 뭐 이런 일은 몰라도 돼. 그 중요한 일 많으니까. 그리고 지금까지 수습에서 대원군 잡아간 거야. 그래서 나중에 뒤에 있을 사건, 갑신정변 때 대원군은 조선에 없어요. 대원군을 유도해서 납치해서 청으로 끌고 와버린 거야. 자, 이 덕분에 권력이 다시 복귀한 게 누구야? 민씨지. 민씨 일족들은 다시 권력을 잡는 거야. 여러분 잠깐. 그래서 보면서 이 임오군란 이후에 청은 조용히 물러나갈까? 더 간섭에 들어올까? 더 간섭에 들어오겠지. 절대 이제 이 길을 놓칠 수 없지.
청나라 내정 간섭 장난 아니야. 군대도 둘 뿐이 아니라 내정 간섭 장난 아니야. 그 내정 간섭을 위해서 뭐 파견해? 이때 들어온 게 고문이야, 고문. 청의 입장과 이해를 반영할 수 있는 청이 파견한 고문이 들어온 거야. 정치공으로 마젠창도 있지만 별로 중요한 건 아니야. 우리 이름 봤다? 누구라고? 멜렌도르프야. 외교 멜렌도르프 들어온 거야. 어느 나라 사람이라고? 독일 사람. 그러면 청의 이해를 대비 노력이 하는데 이 멜렌도르프가 굉장히 깜찍한 거야. 나중에 우리에게 사랑에 빠진다니까. 조선을 도와야겠다 생각한다니까. 그래서 이한 러시아 갖다 붙여야겠다 생각하는 굉장히 독특한 사람이야. 한자로 쓰면 목인덕이라 불렀던 멜렌도르프. 잘 보시고요. 청은 여기서 다 나가고 싶겠지. 이 길을 놓칠 수 없잖아. 그래서 이때 맺은 게 어우 이름도 안 떠올라. 10글자나 돼. 조청, 상민수륙, 무역장정. 외워져? 안 외워져. 자, 갈증 말해줄게. 조선과 청 사이에서 뭐 맺은 거야? 무역장정을 맺은 거야. 이것만 기억하면 돼. 조선과 청 사이에 상민, 장사하는 바다와 육지에서의 장사하는 사람들이 무역장정 맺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말은 필요 없지. 조선과 청 사이에 뭐 맺었다? 무역장. 이렇게 이건 기억나지? 조선과 청 사이에서 맺었던 무역장정. 그게 언제 맺었다고? 임오군란 계기로. 여기다 청은 박아놓고 싶은 거야. 첫 번째 박아놓고 싶은 게 뭐겠어? 조선은 내 거야. 조선은 청의 속방이야. 그리고 너 외국인 다 인정했다며 외국인들한테. 뭐? 인정해줘? 치해복권? 진짜 중요한 말이 따로 있어. 그리고 지금까지는 우리 외국 상인들 내지 들어왔어 못 들어왔어? 못 들어왔어. 그래서 피해가 제한적이었어요. 이게 결정적이야. 내지 통상이 열렸다. 이제 피해 장난 아니다. 그래서 이 임오군란 때 청나라 끌어들인 놈들은 역사에 심판받아야 한다. 맞잖아. 판 바뀌었다. 이것뿐만 아니라 더 있다. 일본과도 마찬가지다. 일본과도 조약을 두 개 맺는데 제물포조약도 나오고 조일 수호조규 속약도 나오고. 잠깐만. 조일 수호조규 속약이란 말은, 자, 조일 수호조규가 뭐였어? 개항한 조약이지? 거기 부록 받지? 그 부록이 마음에 안 든다는 이야기지? 그래서 바꾼 게 속약이야. 부록을 속약을 바꾼 거야. 자, 제물포조약. 첫 번째, 여기 이게 제일 중요해. 이것부터 보자. 제물포조약이 뭘 것 같아? 자, 우리 임오군란 때 일본 공사관이 공격받았지? 불은 지가 질렀지만. 그리고 일본군 장교 죽었지? 벨기군 조련하던. 일본 입에서 나온 말이 뭐겠니?
나, 그래 배상도 있지. 근데 나 조선인들, 조선군대 못 믿겠다. 야, 니들이 우리를 네 조선군대 우리를 보호해줘야지. 근데 니들이 죽이러 오네. 앞으로 우리 일본이 누가 지켜야겠다. 야. 우리 일본 군대가. 그 일본 군대 머물게 해주라요. 그게 제물포조약. 일본군이 처음으로 이 땅에 머문 게 언제부터야? 이 제물포조약부터요. 일본군의 공사관 주둔, 조선 주둔이 허용돼. 이게 바로 뭐? 제물포조약. 그래서 지금 일촉즉발의 위기인지 알겠어? 99군데 지나봤는데 누가 들어왔어? 청군 들어오고. 제물포조약을 통해 누가 들어와? 일본군 들어온다. 둘이가 렁! 렁! 한다. 곧 쌀 것 같지? 그 장면이 그 다음에 전개된다. 그리고 속약은 뭐냐? 우리 원래 일본인들 간행이정 몇 년이었어? 혹시 기억나? 10년이었어. 일본도 말하겠지. 우리도 늘려줘. 이거 하나도 몰라도 돼. 늘어났다야. 완전한 전면적 내지 통상권은 아니지만 일본 상인들 활동 범위 확 늘어난 거 맞지? 진짜 확 늘어났지? 10배 이상 늘어났지? 확 늘어난다. 이제 상황 달라진지 알겠지? 이제 일본 상인도 활동도 넓어졌지? 우리 피해 커 적어. 이제 장난 아니다. 얘도 다 청나라는 완전 내지 다 들어왔고요. 일본도 확대된 거 맞지? 그지? 완벽한 내지 통상은 아니지만 많은 지역에 들어오게 된 거 맞지? 둘이 치열한 경쟁이 시작되겠지. 경제 침탈이 본격화 될 것 같고. 느낌나? 그리고 이 뒤에 이 임오군란 이후부터 민씨의 태도가 바뀌어. 왜? 죽을 뻔 봤잖아. 자식 일족도 다 죽었고. 이제 민씨가 뭐가 된 줄 알아? 솔직히 민씨 일족들이 수구반동이야. 진짜 그걸 수구반동이야. 얘도 관심 뭔데요? 근데 민씨가 이전만 해도 뭔가 그 개화정책 할 때만 해도 처음 막 시작해서 통리기무아문 설치하고 막 시찰단 파견하고 뭐 별기고 할 때만 해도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었어. 이제 오직 관심 뭐야? 자기 일족이 아니야. 자신의 아니야. 자신의 이익이야. 그걸 지키는데 제일 필요한 건 누구야? 어느 나라가 제일 필요해? 아니지. 봐봐. 지금 노아 중에 누구야? 청이지, 청. 결국 청이 와서 모든 걸 해결했다야.
그 청군이 남는 것도 인정하고 그 간섭도 인정한 거라니까? 청의 그런 반동 행위를 다 인정한 거라니까? 민씨가 수구반도가 된 거야. 이걸 바라는 개화파 입장 두 가지겠지. 하나는 뭐겠어? 어쩔 수 없다야. 민씨도 살아야지 않냐야. 그 청이 필요하다, 민씨에게는. 그래서 청이 내정해서도 어쩔 수 없고 청나라 군대 주둔도 어쩔 수 없고. 그래서 우리 개화정책이 뜻대로 안 가는 것도 제한적 하는 것도 인정하자야. 어쩔 수 없지 않냐야. 어쩔 수 없다 한 파가 있는 거야. 얘가? 근데 또 한쪽도 있겠지. 이게 뭐냐야. 민씨 저 집안 완전히 수구반도. 청나라에게 나라를 바치고 지 일족에 살아남기 위해서 그 내정에서 받아들이고 이 중요한 순간에 개혁이 안 되고 있고 개혁을 해봤자 제한된 개혁이고 그걸 우리한테 받으라고? 말도 안 돼. 얘가 그래서 개화파 둘로 쪼개지는 거야. 이 개화파 쪼개진 결정적 개점은 언제야? 임오군란 계기로야. 청이 내정간섭 장난이 아니고 거기에 순응하는 민씨정권을 바라보는 인식. 어쩔 수 없이 상황을 받아들이자! 그게 온건이야. 나 말도 안 돼. 확 뒤집어 버려야지. 그게 급진이야. 그 답답한 이 급진들이 어째? 확 뒤집어 버리려고 할 거 아니야. 그게 뭐겠어? 그게 갑신정변이야. 얘가? 그게 갑신정변이야. 그 임오군란 뒤에 우리가 갑신정변 보러 가는 거야. 납득이 돼? 그럼 갑신정변 뭐겠어? 다 갈아엎자야. 기존의 개혁은 개혁도 아니다, 야. 아니, 기기창, 전환국, 박문국, 우정국. 야, 이게 무슨 정치야, 경제야, 사회야. 뭘 바꾼 거야? 하나도 바꾼 게 없네. 진짜로 다 뒤집어 엎어야지. 그래서 갑신정변의 주요 내용 뭐겠어? 정치를, 경제를, 사회를 이렇게 뒤집자야. 이제가 했던 개혁은 개혁도 뭣도 아니다. 야. 다 뒤집어야 한다. 구별돼? 그렇게 해서 이 둘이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고 갈까?